토스 고수만 241승 104패인 유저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냉. 아, 일하시면서 하세요? 그거요. 무슨 일일까? 하긴 저도 일하면서 하는 중. 저도 재택근무랍니다. 네. 자영업 맞죠?
데니날서님 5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이고, 데니 날선님, 우리 또 50개 팬클럽 가입 고맙습니다.
홍구님 마컨으로 승수 300개입니다.
마컨으로요? 아, 마컨 조금 근데 길게 봐야 되는데 게임을. 만약에 상대방이 좀 한다 싶으면은 마컨을 하고 너무 초보면은 조용히 보내주겠습니다. 드론 바로 빼죠. 근데 드론 서치에다가 오버풀까지 할 줄 안다? 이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할 줄 아는, 기본 빌드 정도는 할 줄 아는 프렌드예요. 움직임을 보면 딱 어느 정도 할 줄 아는 친구. 예를 들면 이 친구 정도는 ladder 거의 한 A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 이 빌드 움직임이나 짜임새 이거 자체가 개념이 있어요. 입구 원저글링으로 막았다? 이야, 하지만 그냥 들어가 버리기. 한 마리로 입구 막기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zealot 한 마리 푸시. 자, 이 저글링까지 살린다, 뺀다. 3, 2, 1. 와, 잘해. 기본은 할 줄 아는 친구. 제가 조금 한다는 친구들은 이제 기본을 할 줄 아는 친구. 자, 과연 이 zealot push도 막을 수 있을까? 요건 페이크였어. 6시가 진짜고. 자, 드론 여기서. 오호라. 오호라. 하지만 명당. 와, 저글링 패는 컨트롤까지? 너 누구야? 어? 누구냐, 넌? 템플 아카이브까지. 오호라! 누구야? 좀 친해? 야, 이거 A 이상일 수가 있겠는데, 6시 zealot 언제 또 정리했대? 과소평가했는데, 조금 level up. 이거 S까지도 갈 수 있겠다. 맞아요, 두 마리로. 와, 심시티까지? 미네랄 하나당 드론 한 마리씩. 오케이. 아! 왜요? 자, 히드라리스크 덴까지? 뭐야, 이거. 하차! 와, 씨. 위험할 뻔했수다. 와, 인정. 자, 와, 너무 안 돼?
와, 이건 다크 살려야 돼요, 무조건. 야, 이거, 야, 좀 잘하는데, 진짜? 아, 왜 이렇게, 어? 봐봐, 히드라 많아. 지금 히드라 한번 강력하게 푸시하겠다는 거야. 어허. 이 정도면 마커너로 이겨도 뭔가 좀 죄책감 덜 들겠다. 딱 좋아. 자, 온다, 온다. 하나, 싹둑, 아직 아니다. 아직 너의 타이밍이 아니다라는 거 약간 좀 인식, 오, 봐봐, 봐봐, 봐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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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밍 빨라, 봐봐, 봐봐, 봐봐. 하지만 안 된다는 거. 자, 움직임이 제가 말하는 대로 딱딱 됐어요, 이 친구. 야, 이러면 뭔가 클래스 있다라는 거야. 내가 생각한 움직임을 따라올 줄 알아? 하지만 이렇게 되면은 약간 좀 반올인이라는 거, 상대는. 얼굴 부은 거 보소. 어제 잘 먹고 잘 잤나? 아니, 얼굴 붓기로 내 컨디션까지 체크를 한다고? 이런 풀 컨디션이에요, 지금. 푹 잤습니다. 자, 싹둑. 싹둑. 와, 코스 잡힐 뻔했어. 와, 이거, 야, 잠깐만. 이거 마커나다. 이거 좀 약간 혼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아. 한번 살짝 나가볼까, 그래도. 자, 봐봐. 6시 입구 막혀져 있고, 7시도 입구 막혀져 있다? 너 진짜 리얼 초고수 인정해줄게. 자, 1, 2업이야. 뭐야? 조금 하는데. 좀 하는데, 놀랬어? 살짝, 살짝 쫄리는데, 이거? 얘 어떡하지? 아! 이거다! <laughs> 나이스 샷! 우후! 와, 와, 깜짝이야. 내가 개꿀이라 그랬지, 오면은. 아, 이제 이게 좀 여유가 생겼어요. 아니, 내가 다카칸 그 마인드 컨트롤 업그레이드부터 하려고 그러다가, 와, 혹시 몰라가지고 메스트로 업그레이드 했는데, 바로 맵핵 소리 나오죠? 야, 누가 지나가래요? 아, 지나간 사람 잘못이지. 난 가만히 서 있었을 뿐인데. 내가 오라 그랬나? 아, 네가 왔잖아. 바로 사기 소리 나옵니다. 어? 왜냐, 공방에서 만난 적 없는 클래스거든. 바로 메스트로. 아이고, 여기 또 나이스. 또 메스트로 맞아. 다카칸 조금 이따 써야 되겠다. 지금 쓰면 좀 큰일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자네 공방에서 보기 힘든 클래스인데? 병력 찍어주고 살짝 견제 한번 갑니다. 셔틀 속업되면 바로 출발. 또한 뮤탈이? 아, 이거 좀 선 넘었지. 이거 잡히겠니? 방 2업인데. 어? 잡히네? 하지만 뮤탈도 같이 죽는다는 거. 그래도 아직 방심하면 안 돼. 내가 엄청 유리하긴 하거든? 그래, 내가 엄청 유리하긴 한데 그래도 이 친구의 실력을 봤을 때는 약간 좀 방심하면 안 된다라는 거. 와, 뭐야 이거? 아! 좀 치노? 야, 진짜 만만히 보다가 큰 코 다치겠는데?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자, 이제부터가 진가의 발휘가 시작되는 순간. 마커나러 가자! 여기도 먹었겠지, 물론? 아! 멀테. 자, 멀테 너무 좋았고. 가자. <laughs> 너도 웃기지 마. 어? 스톰 한 방 더! <laughs> 누굴까? 바로. 넌 뒤졌다? <laughs> 메롱. 야, BJ인 거 알면은 좀 약간 살살해주세요 형님 이런 친구들이 많은데 넌 뒤졌다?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자. 하하하. 내가 누굴까? 야. 와, 병력 많다 너? 잘 채놨어. 하지만 한방병력. 자, 상대가 안 돼요. 자, 11시는 내 구역이고 살살 때려줄게 임마. 어? 스톰 한 방 더! 스톰 한 방 더! 한 방 더! 계속 맞아 스톰. 병력 이득 엄청 많이 봤죠? 어? 뭐야 이거. 자, 여기서는 이제 defiler가 오면은 바로 피드백 걸어줄 준비. 어? 디파 왔다. 디파 왔다. 디파 왔다. 자, 디파 오면은 바로 피드백! 우후! 쌀이 질러! 여기도 아빠. 자, 못 돌아와요. 하지만 바로 스톰? 꿀스톰? 꿀스톰? 꿀스톰?
자, 요리 보고 조리 봐도 병 느끼죠 이러면. 자, 오버 이미 3마리. 어? <laughs> 리 가능? 좀 하니까 해줄게요. 보고. 그래, 조금 하니까.
데니날서님 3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자, 아이고, 데니 날서님 300개 선물 고맙습니다. 나이스. 근데 상대가 벽을 느낀 나머지 좀 빨리 GG를 쳤네요. 근데 방제가 뭐였더라? 이거였나?
형님 유튜브 보다가 라이브에도 왔습니다.
복 많이 받아라. 열어 열어 열어라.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복 많이 받아라. 열어 열어 열어라. 너 ladder 몇 점임? 좀 하네. 자, 에이, 아, 고치. 좀 치네. 진짜 제대로? 어? 해달라고? <laughs> 해달라고? <laughs> 제대로 한 거 아님? 마컨 당한 거 약간 좀 수치풀이긴 하거든요? 다시 없고, 실력만큼 매너도 키우세요. 님이 먼저 반말하셨잖아요. 몇 팩이냐 그러고. 어? 제가 시비 걸었나요? 나는 조용히 게임 했잖아, 임마! <laughs> 안 되겠다, 진짜. 너 좀. <laughs> 이열, 화 났는데! 야, 한번 보자. 어? 야, 무섭다, 좀. 무서워. 아이, 무서워라. 어? 자, 투저글링. 쓰리질러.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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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두 마리 잘랐고. 아, 나이스. 이러면 앞마당 넥서스 와프! 자르고. 쭉 들어가고. 자, 어떡할래? 잡고! 어때? 어? 스카웃? 아하, 스카웃. 그래요. 한번 해볼게요. A 상대로 스카웃이라. 뭐 S로도 해봤는데 A로 뭐 못할 거 있나요? 너 스카웃 좋아하니?
자, 오! <laughs> 알았어. 보여줄게. 야, 보여달라는데 안 보여줄 수 없잖아. 아이고, 저거는 뭐 probe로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자, probe를 한번 비벼주고 잡았고, 일단 몇 대 맞고 가는 거기 때문에 저 한 마리에 쫄아가지고 큰 애를 그르치면 안 되죠. 자, 저글링 나오네. 오. 자, 아이고, 아이고, 드론 잡힌다. 저희 zealot 컨트롤. 자, 무쌍 찍어볼게요. 무쌍. 자, 무쌍 찍었어요. 아, 나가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너무 잘 싸웠는데? 아, 안 돼! <laughs> 너무 잘 썼다. 아니, 스카웃 좋아한다며. 아, 너무 잘했네? 아, 벌써 포기하는 거야? 아, 야, zealot kill수 봐봐. 4kill, 2kill, 4kill, 5kill, 2kill. 아, 그러면 강도 조절해줄게. 몇으로 해줄까? 어? 지금 너무 센 것 같으니까 강도 조절해줌. 방금 70이었는데 4zealot에 죽었잖아. 아이고, 나가버렸네. 아이고. <clears throat> 보고. 테란으로 하면 제가 봤을 때 이 친구 숨도 못 쉽니다. 아, 강도 좀 낮춰줘야 되는데. 전판보다 세게 하라고? 왜 그러냐, 진짜. 스타, 오늘 하루만 할 거 아니잖아. 스타 오늘 하루만 할 것처럼 하네, 얘가. <laughs> 있는 듯 없다? 그게 내 매력. 내가 시비 거는 것 같지만 또 막상 그렇게 따지고 보면 또 시비 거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욕을 하는 것 같지만 욕을 하는 것도 아니고, 분명 너가 먼저 시비 걸었다. 너가 명분을 준 것 뿐이고 나는 그거에 맞게 대응을 했을 뿐이고. 어? 오징어게임 봤어? 1단계 질럿 맞기 게임입니다. <laughs> 잡소리 존나. 자, 1단계 zealot 막기 게임. Zealot 막기 게임입니다. 막아보세요. 자. 아이고, 한 마리 잡았고. 자, 바로 또 뒤에 숨어가지고. 오, 이건 좀 한데. 오. 자, 잘했어. 근데 드론을 한 마리 잡았기 때문에 이미 이득은 이득이에요. 이득 거둘 건 다 거뒀습니다. 그리고 바로 코어. 캐논을 안 박아요. 이러면 또 열받아서 저글링 찌르기 올 수도 있거든? 자, 여기서 바로 캐논 하나 또 받고 출발. 오질러 출발. 스타트! 오. 뭐야, 치즈 못했네? 자, 이 zealot 막기 게임. 자, 오질럿은 이미 출발했어요. 오질럿은 출발했는데 이건 또 어떻게 막을 것인가? 막을 건덕지가 안 보이거든. 자, 또 못 막죠? 아, 미안해서 어떡하나. 막아주고, 사저글링밖에 없기 때문에 사저글링도 막아주고, 또 sunken을 박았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더 유리하다라는 사실. 괜찮나, 자네? 자네 괜찮아? zealot은 출발한다. 이제 공일업 됐다. 저글링에 웬만하면 안 싸먹혀요. Come on, yo. 2단계 corsair 막기 게임입니다. 자, corsair 막아보세요. 너무 안전하게 갈라는데? 자, 아이고, 히드라 컨트롤하는 사이에 다 따입니다. Overlord. 자, 여러분 히드라 출발 못하죠? <laughs> 자, corsair 막아보세요. 예? 자, 또 잡힌다, 또 잡힌다, 또 잡힌다! 아, 멀티 먹고. 자, 숨바꼭질 게임이다. 3단계는. 멀티를 찾아봐. 자, 가두고. 아, 이거 가두는 거 왜 가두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 뭉치냐. 이거를 뭉치면 corsair가 하나로 뭉쳐지죠. 이거 probe를 가둬놓으면은. 스카웃에 대한 이제 모든 대비책은 다 됐습니다. 자, 만들어 놨어요, 이미. 기반을, 어? 오호라.